네, 유안타증권의 이경민 과장 전화로 연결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마감 상황 전해주시죠.
예, 오늘 우리 양시장 모두 짙은 관망세 속에 약세를 보였습니다. 코스피 지수는 전일 대비 십육 점 일공 포인트, 영 점 육팔 퍼센트 하락한 이천삼백오십사 점 칠육 포인트에 마감하였으며, 코스닥 지수는 십칠 점 구육 포인트, 이 점 일육 퍼센트 하락한 팔백십이 점 칠일 포인트에 마감하였습니다. 미국 시장은 추가 부양책 관련 불확실성이 여전히 이어지며 협상에 주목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. 일부 투자회사들은 원칙적인 하-, 합의가 된다고 해도 대선 전 의회 통과 등 타결이 쉽지 않다고 주장하면서 시장에 부담을 줬습니다. 이런 가운데 개별 기업들의 실적 발표로 종목별 차별이 컸으며 그 대선과 부양책, 코로나십구 등 불확실한 요인들이 적극적인 대응을 자제하게 만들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다수의 기관들이 코로나십구 관련돼서 재유행에 대한 우려를 보이는 가운데 사 분기 경제 전망이, 정-, 경제 전망의 가장 큰 변수는 부양이 아니라 활동 규제 여부라는 분석이 있습니다. 따라서 코로나십구 재유행으로 규제 강화 시 사 분기 경제 전망이 어둡다는 우려도 시장의 관망세를 좀 짙게 만들었습니다. 우리 시장도 이러한 해외 시장과 코로나십구 확진자 증가, 미 선물 약세에 하락 출발하여 만회하지 못하고 하락하며 마감하였습니다. 국내도 확진자가 백여 명 이상 발생하고 있고 유럽과 미국도 급증하는 가운데 장중 아스-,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 실험 대상자 한 명이 사망했다는 소식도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. 다만 백신이 아닌 위약, 위약 접종자라는 보도로 자세한 사항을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
예, 미 대선 변수도 등장했는데요. 뭐 보안 당국에서 이란과 러시아가 미 대선에 개입하고 있다, 유권자를 확보했다라는 뭐 트럼프 관련돼서 악의적 메일을 보내고 있다라고 했습니다. 또 지지율 격차가 줄고 트럼프가 이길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는 점은 향후 불확실성을 키울 수 있는 부분으로 우리 시장에 안 좋은 영향을 보여줬습니다. 예, 몇 달 전만 해도 동학개미 운동으로 개인이 매수하며 시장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으나 오늘은 양시장 모두 개인이 매수했지만 시장이 하락하는 모습으로 동학개미 운동의 힘이 좀 다한 듯한 모습을 보였고요. 외국인과 기관 모두 금융과 증권, 보험 업종에만 소폭 순매수를 보였으며 시장 모두 매도로 대응을 했습니다.
네, 오늘 눈에 띄는 종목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?
예, 우선 수산주가 있었습니다. 정부가 일본이 방사능 오염수를 배출하기로 결정하면 일본산 수산물 수입을 전면 금지하는 방안을 검토하기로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송명달 해양수산부 해양환경정책관은 맹성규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일본산 수산물 수입금지 지역을 늘리고 수입을 전면 금지할 적극적인 의사가 있냐라는 질문에 식약처 등 관계부처와 다양한 방안을 대해서 고민하고 협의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. 이런 가운데 일본 정부는 오늘 오는 이십칠일 후쿠시마 제일 원전 방사능 오염수를 태평양에 방류하는 방침을 확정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 같은 소식에 사조씨푸드, 씨제이씨푸드, 동원수산 이런 수산 테마가 강세를 보였습니다.
네, 내일은 어떤 전략 필요할까요?
예, 시장이 불확실성이 커지는 모습으로 뚜렷한 매수, 매수세나 주도주 없이 시장이 좀 흘러가는, 흐르는 그런 모습입니다. 어제 제시해드렸던 이천삼백오십 선의 그 기준은 그대로이며, 어, 최근에 말씀드렸는데요. 주식의 매수보다는 매도를 좀 고민할 시점으로 좀 보이고 있습니다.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그 점검이나 이런 부분이 필요한 시기며 수익보다는 리스크 관리에 조금 더 주의를 기울이셔야 할 것 같습니다.
음, 말씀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유안타증권 이경민 과장 연결해서 마감시황 살펴봤습니다.